원화 약세됐으니까 이것도 아이엠에프 오는 거 아니야? 유튜브에 보면은 뭐 원화 약세 때문에 나라 망하고 이런 말 많잖아요. 걱정하시는 건 맞는데 그거는 정말 제가 그냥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럴 수가 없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의 대외에 줘야 되는 돈이 훨씬 많았는데 원화가 약세가 되니까 줘야 되는 달러가 갑자기 증가해가지고 아이고 돈 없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했던 거잖아요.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은 받을 돈이 훨씬 많아요. 얼마나 많냐? 일 점 일조 달러가 있습니다. 원화가 약세가 되잖아요. 그럼 원화가 약세가 되는 만큼 대외에 받을 돈이 원화로 평가로 하면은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그럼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니야? 그냥 서학개미 입장에 생각해 보세요. 원화가 약세가 되잖아요. 미국에다 투자해 놓은 돈들이 그냥 가격이 계속 그냥 올라갑니다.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걱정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 분명한 것은 아이엠에프 같은 외환위기가 온다든지 뭐 이럴 일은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모라구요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주간 기준 나스닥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락했고요. 에스앤피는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에너지와 부동산은 시장을 상회했고요. 테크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업종은 시장을 하회했습니다. 코스피는 주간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요. 오늘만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사천선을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네.
코스닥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주간 기준 빠졌고 오늘은 일 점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금융과 바이오가 시장을 상회했고요. 전력기, 전력기기, 화장품, 조선은 시장을 하회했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은 뭔가요?
오늘 첫 번째 질문은 환율에 대한 건데요.
아하.
지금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을 넘어섰는데 왜 이런 걸까요?
네. 그 원화가 약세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원화가 약세가 된다라고 하면은 달러가 강세가 됐다라는 이야기니까 달러 강세 때문에 원화가 약세가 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원화만 약세가 되는 건지 이걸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면 최근 한 세 달 동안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어, 환율, 원화는 한 오 퍼센트 정도 약세였고요. 어, 달러는 한 이 퍼센트 정도 강세니까 그냥 퉁쳐놓고 따지면은 달러가 강세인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원화가 더 약세가 됐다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배 이상 원화가 약세가 됐다. 그러니까 한국만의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잘 그냥 이거는 쉽게 그냥 직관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요. 우리나라 안에요. 달러가 많아지면 달러가 약세가 될 거고요. 달러가 밖으로 나가면 달러가 강세가 되겠죠. 그러면 그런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로 달러가 들어오는 건 뭐가 있을까요? 아, 우리나라에는 자동차든 반도체든 열심히 물건을 만들어서 팔고 달러를 받으면 달러가 들어오겠죠. 이걸 우리는 경상수지 흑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지금 연간으로 보니까 경상수지 흑자가 지금 팔백삼십억 달러 정도 되고요. 어, 이 정도가 지금 돈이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달러가 들어왔으니까 원화가 강세가 되는 요인인 거죠. 그런데 이제 나가는 것도 있는데 이게 이제 금융계정에서 그러니까 이제 어 서학개미를 포함해가지고 지금 해외 투자하는 것들을 보니까 나가는 돈이 칠백칠십억 달러가 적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들어오는 것만큼 거의 대부분 <laughs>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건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월급 받은 돈으로 주식 사는 겁니다. 어, 그런 개념인 거죠, 지금 다. 그러니까 벌어들인 돈으로 해외에 이제 투자를 한다라는 거는 해외 금융자산을 가지고 있다? 그건 정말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그게 너무 많이 나가는 것 같아서 이제 문제인 거죠. 시월 한 달 동안에 서학개미들이 샀던 어, 미국 주식이 육십팔억 달러인데, 아니 돈이 어디서 나와서 이렇게 많이 사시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육십팔억 달러면은 거의 아니 십조 원인데 십조 원에 대한 금액을 달러로 바꿔가지고 미국 주식을 산다는 얘기잖아요. 진짜 어마어마한 지금 해외 투자가 진행되고 있다. 이러다 보니까 달러가 들어오면 나가고 들어오면 나가고 이러다 보니까 아이고야, 이게 이제 달러가 없으니까 달러가 강세가 되고 원화가 약세가 되는 현상들이 나타난다. 여기에다 플러스로 생각해야 되는 것이 앞으로 팔 년 동안 이백억 달러가 나갈 거거든요. 이제 트럼프가 지금 팔을 비틀었잖아요. 야, 너 이거 빨리 우리 투자해. 그러니까 아, 어떻게 그렇게는 많이는 안 되는데 삼천오백억 달러는 어떻게 해요? 그래가지고 줄였다. 아이고 잘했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팔 년 동안 <laughs> 이백억 달러가 계속 나간다는 얘기예요. 아, 물론 우리나라가 경상수지 흑자로 계속 벌어들인 돈이 있으면 괜찮겠지만 아유, 매년 팔백, 이백억 달러라면은 어후, 만만치 않은 돈이잖아요. 이 돈이 계속 나간다고 생각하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야, 쟤네 어차피 지금 달러 계속 사야 돼. 지금 이백억 달러씩 계속 나가야 되니까 라는 생각들이 반영되면서 달러가 강세, 그러니까 원화가 좀 더 약세가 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화 약세됐으니까 이것도 아이엠에프 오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을 바로, 바로 연결하시는 분이 많아요. 요즘 유튜브에 보면은 뭐 원화 약세 때문에 나라 망하고 이런 말 많잖아요. 아니, 걱정하시는 건 맞는데, 아유, 그럴 리가 없습니다. 이거는 정말, 정말 제가 그냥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면요, 잘 생각해 보세요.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의 대외 순금융자산은요, 다시 말하면 어, 대외에 지금 받을 돈이 많아요, 줄 돈이 많아요 이러면은 줘야 되는 돈이 훨씬 많았는데 원화가 약세가 되니까 줘야 되는 달러가 갑자기 증가해가지고 아이고 돈 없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했던 거잖아요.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은 받을 돈이 훨씬 많아요. 훨씬 훨씬. 얼마나 많냐? 일 점 일조 달러가 있습니다. 이게 <laughs> 말이 일 점 일조 달러지. 우리가 지금 달러가 어, 원화가 약세가 되잖아요. 그럼 원화가 약세가 되는 만큼 대외에 받을 돈이 원화 평가로 하면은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그럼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냥 서학개미 입장에 생각해 보세요. 원화가 약세가 되잖아요. 미국에다 투자해 놓은 돈들이 그냥 가격이 계속 그냥 올라갑니다. <laughs> 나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보면은 많은 분들이 아, 금융위기가 터지면 우리나라가 또 망한다 이런 생각을 하시겠지만 아닙니다. 이게 대외에 투자해놨던 그런 순금융자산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버퍼 역할을 해준다는 거죠. 원화 약세가 되는 요인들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드렸고, 이것은 어 글쎄요, 이게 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걱정되는 부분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 분명한 것은 아이엠에프 같은 외환위기가 온다든지 뭐 이럴 일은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올라간 이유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해외 투자를 너무너무 많이 해서 그런 것도 있고 많고 요런 게 영향을 줬다고 한다고 하면 그럼 이런 원달러 환율이 높아지는 현상이 얼마나 지속될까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줘야 될 돈이 많고 이런 거죠. 음. 글쎄요, 이거는 어느 정도 이제 적정 수준이 가면은 멈출 수 있겠는데 그 적정 수준이 언제인지는 잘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어 뭐 일부에서는 국민연금에서 전략적 헤지를 하게 되면 좀 멈추지 않겠냐 이런 생각들도 하시는 것 같은데 그 레벨을 우리가 지금 아직은 확인이 안 되고 좀 불확실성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좀 더 강화되는 것 같아요. 근데 분명한 것은 어 국민연금도 지금 보면 한 삼백억 달러 정도씩을 지금 이제 투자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투자할 때 달러를 사지 않고 한국은행에서 빌려서 하게 되면은 달러를 사지 않으니까 거기서 오는 어, 원화 약세 요인을 좀 줄여준다라는 개념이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있든 어쨌든 간에 좀 막아줄 수 있는 부분들은 있다. 그러니까 원화가 천정부지로 계속 올라가지는 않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저희 연초에 보면 이렇게 그때도 원달러 환율이 굉장히 높았었잖아요.
음,
그래서 그때는 막 수출주가 좋다 이런 식으로 투자 전략을 짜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요번에는 어떻게 보세요?
맞아요. 어, 마찬가지로 원화가 약세가 된다면은 내수주보다는 수출주가 좀 더 좋은 환경이 이어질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반도체가 어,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상황이 너무 좋아요. 지금 그러니까 너무 좋다는 게 아 진짜 너무 <laughs> 좋아요. 너무 좋은 상황이 이어지다 보니까 어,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지금 좋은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지금 하이닉스가 엔비디아와 공급 계약을 체결했는데 단가를 오십 퍼센트 인상했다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매출이 오십 퍼센트 늘어나겠죠. 그런데 비용은 딱히 늘어난 게 없지 않겠습니까? 이렇다 보니까 매출은 오십 퍼센트 느는데 비용은 그대로 그렇게 그대로 있어? 그러니까 이익은 거의 두 배 정도 증가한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갑자기 이익이 두 배가 늘었는데 그 금액이 대략 한 사십 조에서 많게는 오십 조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이게 어마어마한 돈들이 또 다시 어, 우리나라로 들어올 수 있게 된다라는 이야기여서 아, 이 부분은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난주에는 사실 한국 시장이 하락을 하는 일이 있었는데 일단 이때 왜 하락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하고 넘어가 본다면,
네. 뭐 외국인이 팔았기 때문이죠. 외국인이 칠조 원 가까이 팔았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최근에 원화 약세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저는 어, 외국인들의 주식 매도라고 생각하는데 그 규모가 칠조 원이나 되니까 일주일 사이에 판 거로는 역대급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팔았다는 것 자체가 아, 둘 중에 하나겠죠. 아, 뭔가 이유가 있어서 이게 계속 팔 건데 많이 팔고 앞으로도 계속 팔 거야 인지, 아니면 급전이 필요한 누군가가 빨리 팔아가지고 그냥 나가고 그냥 끝나는 건지, 이렇게 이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급전 아니냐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게요. 음, 물론 지금 이제 외국인이라고 해서 한 사람이 아니겠죠. 이 사람은 팔고 이 사람은 사고 이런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누군가는 모르겠지만 지난주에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미국 내에서 단기 금리가 올라가고 지금 어, 좀 금, 돈이 없어서 빨리 지금 현금 좀 찾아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 그들은 아마도 헤지펀드 같이 단기성 자금 운용을 하는 어, 팀들일 가능성이 높다. 근데 그들이 돈을 빨리 환, 회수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시장 중 하나는 우리나라 시장일 가능성이 커요. 왜냐하면 아니 우리나라는 좀 유동성도 좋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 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팔아버려. 야, 많이 먹었으니까 먹어도 팔아도 돼. 이렇게 하면서 이제 가볍게 털고 나갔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단기성 자금들이 나갔을 가능성이 좀 크고, 두 번째로는 제가 계속해서 트래킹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더블유와이라고 하는 이티에프가 있어요. 미국에서 우리나라 주식에 투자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이티에프인데 여기로는 자금이 조금씩 조금씩이지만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종합해보면 어, 지난주에 칠조 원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매도를 했던 외국인도 있는 거고요. 조금씩 조금씩 우리나라 시장의 비중을 늘리는 사람들도 있는 겁니다. 이거 똑같이 외국인인데 얘네들은 급한 돈, 얘네들은 장기적으로 좋은 돈, 이렇게 생각해 본다면 어, 글쎄요. 이게 앞으로 계속 외국인들이 그냥 엄청나게 많이 팔아 제낄 거냐? 그렇지는 않지 않을까. 근데 여기에도 이제 중요한 거는 미국 내의 상황이 중요할 텐데, 미국 내에서도 지금 보면은 최근에 나타나는 현상들은 유동성 리스크가 커졌다가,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뉴욕 연준 총재인 윌리엄스 같은 경우에는 아, 우리 자산 매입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렇게 이제 돈이 부족하니 그러면 연준에서 돈 좀 풀어줘 라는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급전은 좀 막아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시장이 이제 급락했던 거는 많이 올랐던 부분에 대한 외국인 급한 돈들이 빠져나가면서 나타난 현상일 가능성이 큰 것 같습니다.
네, 반면에 또 오늘부터는 시장이 삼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데 주요한 이유로 이야기되는 게 배당소득 최고세율을 이십오 퍼센트로 완화한다. 그런 소식이 들리면서인데 이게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반도체를 긍정적으로 보고 배당주를 좀 긍정적으로 본다, 이렇게 두 가지를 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 우선은 배당소득 분리과세 관련해서 이소영 의원이 정말 열일 해주셨고요. 실제로 어 이소영 의원 안에 어 가깝게 어 통과가 되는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것들은 아직 이제 확인해 봐야 돼서 아직 갈 길이 있긴 하지만 아, 이소영 의원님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어, 이 이야기는 결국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됨으로써 많은 국내에 있는 부자분들이 어, 주식에도 투자할 가능성이 열렸다, 길이 열렸다라는 점입니다. 어, 아마 이제 많은 분들이 어, 부동산은 투자해놓고 깔고 앉아서 그냥 평생 있어도 괜찮은 자산, 주식은 샀다 팔았다 해야 되는 자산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배당을 꾸준히 주는 주식 같은 경우에는 아니 깔고 앉아도 되지 않겠습니까? 특히 이제 부자분들이라도 배당을 계속 한 몇 프로씩 주면 오 퍼센트씩 주는 자산이라면 자산의 등락에 관계없이 그냥 사놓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안 사던 사람들이 살 수 있다? 아, 이거는 가격 상승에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죠. 그래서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통과된다라는 얘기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긍정적인 어, 요인이라고 생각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금융주나 배당주의 주가가 오늘 좀 많이 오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반도체죠. 반도체는 어, 너무 좋습니다. 계속 오늘 아침에도 이제 월간하신 어, 촬영을 했는데 아니 뭐 이렇게 좋아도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좋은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나온 주요 뉴스 중에 하나는 셧다운이 이제 종료될 거다.
아하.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셧다운이 종료되면 앞으로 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돼야 되고 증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요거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트럼프가 이제 X에서 셧다운이 끝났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제 거의 다 이제 상원에서 통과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하원의 통과가 필요하긴 한데 뭐 최소한 어, 추수감사절 이전에는 이제 사람들이 이제 참는데도 한계가 있잖아요. <laughs> 셧다운 해가지고 아니 뭐 그래 알았어 뭐 할, 뭐 금방 그만 끝낼 거지 이렇게 했는데 계속 안 끝내다가 잠깐만 너 이러다가 추수감사절 때까지 안 하면은 야 그럼 나 지금 나 그 가족 보러 가야 되는데 그거 못 보고 야 지금 뭐 장난해? 이런 이제 분위기들이 연출되고 있고, 지금 주말 동안에도 지금 벌써 비행기 표가 뭐 이렇게 끊겼다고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트럼프가 더 걷잡을 수 없는 그런 어, 지지율의 <laughs> 추락을 기록하지 않을까. 지금 벌써 사십 퍼센트가 밑돌고 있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국내에서 지금 여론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트럼프도 이제 좀, 어, 발을 빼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불확실성이 해소된다는 측면에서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이제부터는 어, 발표되지 않았던 경제 지표들이 발표되잖아요. 경제 지표들 중에서 이제 물가라든지 여러 가지 지표들이 어떻게 나왔을지, 특히 이제 고용시장 같은 경우에는 좀 긴장을 하고 봐야겠죠. 왜냐하면은 해고가 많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고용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사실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시장이 조정을 많이 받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번 주부터 셧다운 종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미국에서 나스닥 선물도 지금 반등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쯤에서 어떤 투자 전략을 가져가야 될까요?
이게 조정이 이어질지 아니면은 이게 위, 위기에까지 심각하게 빠질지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하는 질문은 이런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번에 깐부 회동을 했잖아요. 엔비디아 젠슨 황이 와가지고 깐부 회동하고 갔잖아요. 근데 어, 비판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유 엔비디아 저거 뭐 팔 데 없어가지고 우리나라 왔네 이렇게 이제 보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정말 그렇게 돼서 나중에 이 년 삼 년 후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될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그래, 그때 깐부 회동할 때가 진짜 주가 최고점이었어. 아유 그때 하지 말았어야 되는 건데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까요?
그 뭐 젠슨황이 사기치려고 우리나라 온 거였어. 그리고 그거 좋다고 해가지고 했는데 아무것도, 삼성도 그렇고 현대도 그렇고 뭐 전부 네이버도 뭐 정부도 아무것도 지피유 가지고 아무것도 한 것도 없이 그냥 생돈만 날리고 그냥 아무것도 없었어. 망했어, 망했어. 이런 얘기가 될까요? <laughs> 그런 생각을 해보면 에이, 그렇진 않겠죠. 그래도 어쨌든 뭐라도 하지 않겠습니까? 지피유 받아가지고 그냥 뭐라도 하겠죠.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어, 우리가 이제 뭐 현대차도 뭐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지금 어, 미국에서 에이아이와 관련된 수요들이 그렇게 좋다는데 우리나라에게도 긍정적인 어, 영향을 주지 않을까요? 이런 생각을 해보면 지금 주가가 빠져서 음, 올라가다가 조정이 아니고 위기의 시작이어서 앞으로 계속 빠지는 그런 구간으로 진입인 거냐, 아니면 이제 올라가는 중에 조정인 거냐인데, 올라가는 중에 조정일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요? 아직도 우리가 저희가 이제 뭐 전략효에서도 오늘 아침에 말씀드렸지만 아직도 기다릴 수 있는 게 많아요. 지금 뭐, 어, 할 게 많습니다. 아이피오도 기다려야 되고요. 미국 정부도 지금 할 일이 많고요. 그래서 등등 기다린다고 생각해 보면 이게 끝났다라고 볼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비트코인이 사실 구만 구천 달러를 찍고 반등해가지고 지금 십만 오천 달러까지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 비트코인 가격의 반등을 어, 트럼프가 이천 달러의 배당금을 주어서 그렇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곳들도 있더라고요.
음.
요건 어떻게 보세요?
이게 이제 트럼프가 이제 돈을 또 이제 뿌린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관세를 지금 미국 의회에서 정해야지 왜 네가 정하냐라는 이제 대법원의 판결이 지금 예정돼 있잖아요. 대법원에서 지금 아니 그럼 트럼프 네가 뭔데 관세를 그렇게 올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트럼프 입장에서는 야, 내가 이거 해가지고 지금 돈 얼마나 걷었는지 알아? 지금 막 오백조 원 넘게 걸었어. 이거 지금 옛날 같았으면은 상상도 못하는 건데 나 지금 나 말로 해가지고 지금 다 벌은 거야. 지금 오백조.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어, 의회에서는 야, 이거 오백조를 벌었다고는 하나 지금 뭐 국민들의 인플레이션 때문에 더 고통받을 수도 있잖아. 가격이 전가되면서. 그것도 너 네가 다 잘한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트럼프가 아, 이거 오랜만에 아, 그거 지금 관세 올린 거 음, 물론 이제 어, 저희 한국에 있는 나, 뭐 어떤 기업에 어, 해외에 있는 기업들이 내고도 있지만 그것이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들도 부담이 있을 거고, 그리고 국민들한테도 그래 일부 조정이 있을 거야 라는 걸 이제 밝히고 나서 이제 나왔던 얘기가, 그러니까 어, 관세 받아서 이제 번 돈 있잖아. 그 개인들한테 한 이천 불씩, 그러면 우리 돈으로 한 삼백만 원 정도인데요. 뭐 줄까? <laughs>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삼백만 원 주면은 기분 어떨까요, 여러분? 오, 좋아, 좋아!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이게 조삼모사 같긴 하지만 어쨌든 어, 미국 국민들 입장에서는 좋다고 할 것 같고요. 음, 그럴 경우에 이제 어, 지지율 반등도 노릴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 삼백만 원 받으면 뭐 하실 거예요? 뭐 물론 뭐 삼백만 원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산다. 어, 물론 정말 필요한 분도 있겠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들은 어, 삼백만 원? 아, 그거 뭐 없어도 되는데 어, 고맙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그 돈으로 자 빨리 소고기 먹으러 가자. 그래서 삼백만 원치 다 먹을 거예요? 그건 아니라면 이 중에 일부는 아, 요즘에 코스피 좋다는데 뭐 사요? 이렇게 <laughs> 물어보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뿌려진 돈은 그 돈이 비록 소비로만 쓸 수 있도록 한정돼 있다라고 하더라도 다른 쪽에 있는 돈을 쓰려고 했는데 아껴진 돈 있잖아요. 이 돈은 자연스럽게 <laughs> 주식이 됐든 뭘로든 갈 것 같고, 그것이 이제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증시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그런데 잠깐만, 아, 증시는 많이 올랐는데 아, 비트코인은 뭐야? 뭐야? 많이 안 올랐네? 그러면서 이제 비트코인도 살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요즘에 이제 많이 빠지고 그랬는데 뭐 이유는 저는 한 가지라고 생각해요. 그냥 아, 이게 미국 정부가 자꾸 비트코인을 어, 압수하니까, 압수하는 과정에서 아, 막 노이즈가 나오고 막 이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조정이 되고 나면 어, 비트코인도 다시 강세로 전환될 수 있을 가능성이 남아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랜만에 그냥이요를 통해서 비트코인 이야기도 좀 했거든요. 그래서 뭐 요즘에는 비트코인 빠지니까 아무 말도 안 하던데 아, 비트코인 계속 조-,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투자하시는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장기적으로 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번 주 일정 짚어보겠습니다. 내일부터는 중국의 광, 광군제가 시작되고요. 그리고 수요일에는 스티븐 마이런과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의 연설이 있습니다. 목요일에는 한국에서는 수능이 있고요.
아,
그리고 미국에서는 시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오는데 요것도 이제 그 셧다운이 종료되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나오거나 말거나 할 예정입니다.
음흠.
그리고 금요일에는 시월 생산자 물가지수와 소매 판매 발표가 있습니다.
네, 스티브 마이런하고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어떤 연설을 할 때 어떤 내용들이 발표하는지 제가 이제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동성 공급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나오는지 여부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이야기는 결국은 미국 정부가 아, 중국도 저렇게 하는데 나도 할래! 이런 이제 이야기를 노골적으로 하게 될지 여부를 어, 결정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최근에 이제 주식시장도 그렇고 자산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 그 불을 지피는 것은 결국 정부의 역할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어, 미국 정부 그리고 중앙은행에서 어떤 어, 스탠스를 가지고 어, 지금 금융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잘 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뭐라고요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언제나 좀 주의하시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